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오랜만에 훈훈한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의 장남 이지호 씨가 이번에 해군 사관 후보생으로 입대한다는 소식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제가 훈훈하다고 말한 것은 바로 노블리스 오블리제의 한 전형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지호 씨는 2000년 미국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사실 미국 시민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군대를 안 갈 수도 있고요. 또 간다면 사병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간다는 거는 우리 국적을 포기하고 미국 시민권을 택하면 우리나라에서 군대 안 가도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병으로 가면 말이죠, 미국 시민권을 유지한 채 군대를 다녀올 수가 있습니다. 사병은 말이죠, 복무기간도 굉장히 짧습니다. 그런데 해군 장교는 복무기간이 무려 39개월입니다. 두 배가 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군 장교로 기어키 가면서 미국 시민권까지 포기했다는 것은 이거는 전형적인 노블리스 오블리제의 모습입니다. 저번에 최태원 SK 회장의 딸이 또 장교로 복무한 적이 있었는데 최민정 씨죠. 이번에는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의 장남이 이렇게 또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보여주는 모습을 보니까 이제 우리도 그런 것이 하나의 전통으로 자리 잡는 것이 아닌가라는 기대를 갖게 됩니다. 이지호 씨는 2000년 미국에서 태어났고요. 캐나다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했답니다. 그리고 프랑스 파리로 건너가서 대학 과정을 다녔는데요. 공동 학위 과정을 거쳐서 미국에서 또 졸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프랑스에서 공부하다가 다시 또 미국에 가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또 미국에서 마지막 졸업을 했습니다. 자, 이런 사람인데요. 국제적으로 노는 사람이죠. 정말로 대단합니다. 이렇게 캐나다, 프랑스, 미국, 뭐 그것뿐이겠습니까만은 그렇게 또 언어도 다양하게 배우고 공부도 다양하게 하고 하나의 재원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는데요.
삼성그룹에서 또 일을 할 수도 있고요. 물론 이재용 회장이 더 이상은 자기 밑으로는 이 경영을 상속하지 않겠다라고 해서 뭐 상속에 의한 경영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만은 어쨌든 어떤 식으로든 간에 삼성에 또 힘을 보태주겠죠. 그런데 이런 이재호 씨가 이번에 군대를 멋지게 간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훈훈하다. 우리나라도 이제 노블리스 오블리제의 전통이 자리 잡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자 지금 언론에서 앞다투어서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이재용 회장 장남 이재호 씨가 미 시민권을 버리고 해군 장교로 입대하기로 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재계에 따르면 이렇게 이제 보도가 됩니다. 이재호 씨는 오는 15일 본인의 뜻에 따라 제139기 해군 학사사관 후보생으로 입대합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는 말이죠. 자, 해군을 이렇게 학사사관 장교로 다녀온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들의 후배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면 지호 씨는 11주간 경남 진해 해군사관학교에서 장교 교육을 거치게 되고요. 12월 1일 해군 소위로 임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9월 15일 들어가서 11주간 교육받고 12월 1일 대망의 해군 소위가 됩니다. 훈련 기간과 임관 후 의무 복무 기간 등을 포함한 총 복무 기간은 39개월이고, 그리고 보직과 복무부대는 교육훈련 성적이라든가 군 특기별 인력 수요 등을 감안해서 임관 시 결정하게 됩니다. 지난 2000년 미국에서 태어나서 한국과 미국 복수 국적을 가진 이 씨는 입대를 위해서 이번에 미국 시민권을 포기했습니다. 복수 국적자가 일반 사병이 아닌 장교로 복무하려면 외국 시민권을 포기해야 됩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장교가 아닌 일반 사병으로 복무하면 미국 시민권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 시민권 웬만하면 버리려고 하지 않겠죠? 자, 이 씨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병이 아닌 장교를 택한 것은 바로 노블리스 오블리제라는 평가를 받아도 충분하다는 거죠. 사실 1년에 말이죠. 미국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보유한 병역 의무 대상자가 자원 입영을, 이 지원 입영을 신청한 사례는 한 해 평균 100명도 안 된답니다. 이야, 대단한 겁니다. 재계 관계자는 일반 국민들도 복무기간이 긴 장교보다 병사 복무를 선호하는 경향이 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호 씨가 미국 시민권까지 버려가면서 군 복무를 장교로 선택한 것은 공동체를 위한 모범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원래 기업의 자제가 장교로 복무하는 전통은 해외에서도 상당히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노블리스 오블리제로 평가를 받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스웨덴 대기업 발렌베리 그룹 창업주, 여기 5대에 걸쳐서 170년에 이르는 동안 쭉쭉쭉쭉 해군 장교로 복무를 했답니다. 그리고 미국의 그 유명한 록펠러가 여기도 말이죠, 계속해서 장교로 근무하는 그런 어떤 전통을 갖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록펠러의 몇몇 손자들도 장교로 복무하면서 사회적으로 큰 존경을 받았는데요. 록펠러의 외아들 존 D 록펠러 주니어의 3남 로런스 S 록펠러와 4남 윈드롭 록펠러는 2차 세계대전 당시 각각 해군 장교와 육군 장교로 참전한 적이 있답니다. 그런 식으로 그렇게 장교로 복무를 해가지고서 하나의 전통을 세웠다는 것이죠. 거기 말고도 여러 이제 나라에서 이렇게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천하는 그런 어떤 재애계 그룹이 많이 있다, 이렇게 얘기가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미국인들은 말이죠, 아버지가 아무리 뭐 장군이라 하더라도 아들은 병사로 나가 싸우죠. 그러다가 또 전사한 이해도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뭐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전통이 사실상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전통을 이제는 만들어 가고 있네요. 최태원 회장의 딸 최민정 씨도 정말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결혼을 했는데요. 자, 이재용 회장의 장남 이지호 씨도 이제 모범적인 그런 어떤 전통을 보여줄 것 같고 참으로 훌륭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버지가 10여 년 동안 재판받으면서 엄청난 고통을 겪는 동안에 이지호 씨도 얼마나 또 힘들었겠습니까? 또 이지호 씨가 사실은 말이죠, 아버지 어머니의 그 이혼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또 심적 고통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어떤 역경을 모두 딛고 저렇게 훌륭하게 그야말로 해군 장교로 가서 복무하게 된다니 정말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해군 장교로 씩씩하게 복무하고 돌아와서 대한민국의 기업 발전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합니다. 정말 씩씩합니다. 이지호 화이팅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아들의 본인의 뜻을 흔쾌히 받아준 우리 이재용 회장도 훌륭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재용 회장도 화이팅입니다. 이재용 회장과 이지호 씨에게 여러분 많은 응원 주시고요. 강신업TV에 대한 응원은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강신업TV에는 쇼핑몰이 열려 있습니다. 스토어 치고 들어가시면 쭉 물건들이 있는데요. 제철 과일도 있고 생산자와 소비자를 직접 연결합니다. 알부민 제품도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고 마음에 쏙 들면 쏙 선택해 주십시오. 강신업TV입니다.